이번 롤드컵은 정말 감동적이에요. 티원 경기 때 한 번 울고 DRX 경기 때 두 번 울었습니다. 감정이입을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이게 안 울 수가 없어. 엘씨케이 매번 챙겨보는 사람이라면 지금까지의 역사를 대입하면서 보잖아? 안 울 수가 있나. 자, 아무튼 역배 중에 역배라고 불렸던 팀인 DRX 롤드컵에서 우승했습니다. 롤드컵을 왜 다룸? 형이 롤 엄청 좋아한다고. 어? 엘씨케이 롤드컵 생방사수 엘오엘 경기는 무조건 챙겨보는 편인데 이번 롤드컵 보면서 너무 감명을 받았거든. 발작이와 나도 배워야 하는 부분이 있지 않나. 이번 내용 정말 재밌다. 참고로. 에이? 자, 너무 과거까지 얘기하면 좀 그 시기 하니까 살짝 언급만 좀 할게요. 여러분들 그 아이엠이라는 팀 아시죠? 그 팀이 명칭이 계속 바뀌어요. 아이엠, 롱주게이밍, 킹존 드래곤 X. 마지막 이십 년도에 디알엑스로 바뀌고 여러분이 아는 팀이 완성됐죠. 막 갑자기 튀어나온 건 아니고 근본이 있는 그런 팀이란 말이야. 역사와 전통이 있는 맛집이다 이 말이야. 근데 단 한 번도 롤드컵에서 우승은 없었지. 그렇게 이천이십일 년 디알엑스는 최악의 성적을 기록합니다. 십삼 연패를 하면서 바닥을 기는가 하면 서머 시즌에 꼴찌를 기록. 문제가 상당히 많았죠. 결국 DRX 단장은 결정을 내렸어요. 베테랑 선수와 창의성의 부재가 크다. 제대로 된 리빌딩을 하겠다. 결국 이십일 년 십이월에 제대로 된 리빌딩을 하기 시작합니다. 롤도사 서포터 베릴, 역대 최다 킬을 보유한 원딜 데프트, 그리고 엘피엘 중위권 팀에서 뛰던 미드 제카를 영입했어. 팬들은 엄청 좋아했지. 이십일 시즌에 신인이라 좀 그랬는데 이십이 년도는 달라 보이잖아 딱 봐도. 하지만 우려의 목소리도 은근히 있었어. 베릴과 데프트는 나이가 좀 있다 보니 피지컬 이슈가 있지 않을까, aging curve가 오지 않을까, 그런 쓰잘데기 없는 목소리, 뭐 여러가지 목소리가 있었다고. 그렇게 시작한 엘씨케이 스프링 무난하게 가는가 싶더만 주전 선수들이 코로나에 걸려서 역경도 있었고 빨리 합을 맞춰야 하는데 시간이 별로 없었단 말이야. 그렇게 치고받고 싸워서 디알엑스는 중위권 사 위에 안착하게 됩니다. 스프링에서 리빌딩을 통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성적이었죠. 초반에 연패를 좀 했지만 후반에 갈수록 이어지는 연승, 확연하게 줄어든 패배, 십일 승 칠 패라는 성적으로 스프링 시즌을 마무리해요. 딱 이때 든 생각이 뭐냐, 서머 때는 좋은 결과를 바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기대심이 몰려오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엘씨케이 서머가 왔네. 초반 일 라운드에 사 연승으로 말도 안 되는 성적을 기록. 초반 스타트가 좋았지만 네, 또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이번에는 데프트와 태윤 그리고 코치 감독이 걸렸어. 이인병 난리가 난 거야. 그렇게 승리와 패배를 반복, 구 승 구 패라는 성적으로 마무리. 스프링 때보다 좋지 않은 성적으로 서머리그 육 위라는 기록을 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디알엑스가 롤드컵에 진출한다? 진출해도 성적을 기대했겠습니까? 그냥 중위권에 있는 엘씨케이 팀이다 라고 생각했지 우승한다고 하면 싸대기 맞았다고. 그렇게 시작된 이천이십일 롤드컵 선발전, 삼 시드는 사실상 담원의 자리, 이제 사 시드를 두고 싸워야 하는데 사람들은 디알엑스의 기대가 거의 없었어. 케이티랑 붙어서 스프링 때 일, 이 라운드는 다 이겼으나 비교적 최근이 서머 때는 다 졌거든. 근데 삼 대 이로 혈전을 펼치더니 이걸 이겨버리네? 게다가 서머 일, 이 라운드 그리고 플레이오프에서 리브 샌박한테 두드려 맞더니 이것도 삼 대 이의 혈전 끝에 이겨버리네? 말도 안 되는 집중력과 괴력을 보여줘. 데프트가 좋은 모습 보여주고 제카와 주한도 잘해주고 롤드컵 사 시드에 극적으로 진출에 하게 된 거야. 하지만 팬들은 여기까지라고 생각을 했었지. 왜냐하면 이번 play-in 스테이지에서 이천이십이 엠에스아이 챔피언이 엘피엘 명문팀 알엔지, 유럽 명문팀인 매드라이온스가 있었기 때문이야. 두 팀밖에 메인으로 못 올라가니까 디알엑스는 한 삼 위쯤에서 떨어지지 않을까 뭐 그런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어. 하지만 모두의 예상을 뒤흔드는 결과가 나왔지. 제카의 아칼리가 그냥 막 알엔지의 두 명 상대로 모두 다운시켜버리고
뒤로 뒤로 잡았어요.
오, 어, 그리고 이거 제가 오, 정복자 다 쌓였어요.
자, 프리드 돌았어요. 프리드 돌았어요. 제카 해요?
오, 정복자 다 쌓였어요.
제카 하나요?
제가.
제카!
매드 라이온스와 경기에서 불리한 상황임에도 제카랑 베릴이 그냥 막 아우 진짜 역전의 신호탄을 쏘고 난리를 쳤지. 데프트와 표식도 엄청난 활약을 하고 말이야. 결국 강팀이고 나발이고 모두 이겨 전승으로 대한민국 국뽕 일 위로 그룹 스테이지 진출에 성공하게 돼. 감히 그 누가 간신히 올라온 디알엑스가 전승으로 그룹 스테이지를 갈 거라고 생각했겠냐고. 그런데 또 나 포함해서 사람들은 디알엑스는 진짜 여기까지다 음, 뭐 이런 생각을 했을 거라고. 왜냐? 그룹 스테이지의 엘피엘 이 시드 테스, 유럽 일 시드 로그, 베트남 이 시드 감, 얘네랑 같은 조였거든. 시작부터 유럽 일 시드였던 로그의 패배를 하면서 남은 팀 상대로도 힘들겠다고 예상한 거지. 특히 테스는 엘피엘 서머 일 위를 두고 싸웠던 강팀이기 때문에 이번에 디알엑스가 밀릴 거라는 예상이 많았어. 하지만 모두의 예상을 깨고 디알엑스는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승리. 우리의 실력은 건재하다는 걸 알려. 아쉽게도 다음 테스전에서 패배를 하긴 했지만 로그와 일 위 결승전을 통해 승리하여 일 위를 해. 무려 오 승 이 패로 C조 일 위를 찍은 거야. 이쯤 되면 뭐다? 진짜 미친놈들. 어. 여담으로 일 위까지 한 이유 중에 베트남 일 시드 감 e스포츠가 중국을 잡아서 디알엑스가 일 위 하는데 일조했거든. 얘네가 전패하고 있었다고? 영 승 사 패. 응? 근데 중국을 그냥 잡아버린 거야. 와. 내 개인적인 이십이 년도 롤드컵 최고의 경기니까 니네도 풀 버전으로 꼭 봤으면 좋겠어. 카서스의 노래가 그냥 응? 하더니 펑펑 터지는 그 아우 진짜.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또 진짜 진짜로 디알엑스는 여기까지다라고 생각했어. 왜냐하면 다음 팔 강 상대팀이 바로 이디지거든. 이십일 년도 롤드컵 디펜딩 챔피언이라고 얘네가. 물론 디알엑스의 저력 그리고 조 일 위 인정받을 만한 자격은 있지만 정글과 top이 좀 불안한 팀이지 않냐? 라는 평가를 받았었거든. 한편 이디지는 어떤 팀이냐? 이천이십이 롤드컵 디펜딩 챔피언이잖아. 다행인 건 이천이십이 스프링과 서머 시즌에 이디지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진 못했거든. 그래서 디알엑스의 승리도 예상하는 분위기였어. 어느 정도 예상대로 이디지는 강했지. 처음 일 세트에는 이디지한테 밀려서 패배했고 이 세트는 디알엑스가 이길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넥서스를 거의 부수던 중에 갑자기 억제기가 생성, 억가 중에서도 억가를 당했어. 진짜 나 이때 엄청 욕했다니까. 예병 하늘이 버리는구나 정말 진짜. 어? 우리 데프트 우리 데프트 하면서 얘네 지면 그 억제기 계속 생각할 텐데 뭐 그런 생각이 많았지. 이 패인 상황이라 나머지 세 판 중 한 판만 져도 디알엑스가 떨어지는 상황이야. 그렇게 시작된 삼 세트 베릴이 딩거로 일, 이 세트에 좋은 모습을 보여서 결국 삼 세트에 밴 픽의 이점을 가져왔고 전 시즌과 완전히 달라진 제카가 미친 화력을 보여주고 데프트가 라인전에서 활약하고 표식이 마지막 세트에 용스틸을 성공시키고 극적으로 삼 연승으로 사 강 진출에 성공한 거야. 즉 패패승승승이라는 말도 안 되는 역스윕을 일으킨 DRX, 그야말로 미친 활약을 했어. 보통 이 패를 하면 마음이 꺾일 만도 하거든. 게다가 두 번째 판은 이겼어야 하는 판인데 억까당했으니까 더더욱 멘탈이 흔들렸을 거야. 하지만 멘탈을 제대로 잡고 삼 연승으로 이기다니 말이 안 돼요. 다음 사 강에는 엘씨케이 일 시드였던 젠지와 붙게 되었어. 젠지는 이천십이 엘씨케이 서머에서 우승한 팀이잖아. 그것도 티원을 삼 대 영으로 잡아서, 그치? 가장 먼저 롤드컵 출전권을 따낸 팀이고 D조 그룹 스테이지에서 일 등을 했거든. 그래서 젠지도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팀이란 말이야. 심지어 이십이 년도에 디알엑스가 젠지한테 이 대 영으로 진 전적이 무려 네 번이란 말이야. 한 세트도 이겨본 적이 없어. 또 사람들은 생각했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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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못 이긴다, DRX 젖잘싸, 정말 딱 여기까지였다고. 어? 이 생각으로 일 세트를 했더니 역시나 젠지가 이겨버리네. 아주 가볍게. 응? 하지만 역배를 모두 뚫고 올라온 DRX. 이때 킹겐이 꽤 활약했고 제카가 미쳐 날뛰면서 젠지 상대로 이기게 된 거야. 삼 대 일로 젠지를 패승승승으로 꺾은 거지. 또 이겼다고? 이번엔 젠지 상대로? 아니 이렇게 힘들게 결국 결승까지 왔네. 마지막 결승전, 한국에서 가장 인기 많고 롤의 전설이라고 불리는 페이커가 속한 티원과 붙게 된 거야. 심지어 티원이 중국 팀만 첫 두드려 패면서 올라온 거라고 이게. 게다가 티원은 최근에 다시 폼이 크게 오르고 이기는 전략이 너무 다양하다 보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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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알엑스는 여기까지다. 정말 이젠 뭐 없다. 또 이런 분위기였어. 일 세트에는 좋은 모습을 보여준 페이커와 완벽한 스틸을 보여준 구마유시. 디알엑스는 bottom이 터지면서 모두 꼬이게 되고 결국 일 패를 하게 돼. 그리고 이 세트에서는 bottom 주도권을 놓치지 않기 위해 서로 단단한 밴 픽을 진행했지만 초반에 티원은 케리아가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디알엑스는 교전 설계를 잘하기 시작해. 킹겐이 대활약하고 표식의 스텔스와 데프트의 한방을 성공시키면서 티원을 제압하며 일 대 일이 되었어. 삼 세트에서는 디알엑스가 티원 상대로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오너가 스틸을 성공시키면서 이점을 다 챙긴 티원이 이기고 결국 이 대 일이 되었지. 나 여기까지만 해도 우승은 티원이다. 정말 DRX 잘해줬다. 이미 티원 우승을 점치고 한 명의 티원 팬으로서 페이커가 육 년 만에 우승컵을 들어 올리겠구나 치킨을 시켰다고. 응? 그런데 사 세트에서 디알엑스가 전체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 계속되는 성장으로 아트록스는 괴물이 되었고 결국 디알엑스가 엄청난 경기력으로 승리하면서 이 대 이가 되었지. 이제 롤드컵 우승이 달린 진짜 마지막인 결승전 오 세트. 데프트는 갑자기 웃기 시작하더니 뭔가 비장의 수가 나오는 건가 싶었거든. 갑자기 바드가 딱 나온 거야. 운영 난이도가 매우 높은 픽임에도 나왔어. 물론 케이틀린과 바드의 조합이 꽤 좋긴 해서 뽑을 만한 픽이긴 했지만 그거 이제 일 경기 남았는데 전설의 레전드 서포트 베릴은 바드를 픽했지. 실제로 케리아 선수도 바드를 픽할 가능성을 예상했었다고 했거든. 하지만 올해의 바드 플레이를 공식적으로 보여준 적이 없기 때문에 진짜 예상 밖이긴 했어. 그렇게 시작한 오 세트 DRX 정글인 표식이 괴롭힘 당하고 오너의 찌르기가 롱기누스의 창인가 제카를 날카롭게 자르고 섣부른 판단이지만 티원이 우승했다. 이거 진짜 했다. 딱 이 흐름으로 갔지. 그런데 킹겐의 솔로 킬을 시작으로 중반에는 베릴이 어그로하고 제카와 킹겐이 휩쓸었지. 뭐 디알엑스뿐만 아니라 티원도 주고받고 막 오 세트는 그냥 레전드야. 넥서스가 터지는 순간까지 누가 이길지 모르겠는 그런 게임을 했어 두 팀 다. 게다가 구마유시가 바론을 스틸하면서 다시 티원이 유리해진 듯한 상황이 되었어. 하지만 킹겐이 숨어서 암살을 성공했고 베릴의 특유 미끼 전략으로 티원의 스킬이 빠지고 뒤에서 팀원들이 잡는 전략이 대단했다. 이제 결정타가 벌어지는 일이 생기게 되는데 베릴이 딸피로 살아남게 되면서 티원은 점멸과 궁이 빠지니까 장로 용한타가 좀 힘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포기하고 상대의 넥서스를 빨리 파괴하려고 backdoor를 노렸는데 결국 잘렸지. 결국 구마유시만 남게 되었고 나중에 나온 캐리어밖에 없어서 포탑과 넥서스가 밀리며 디알엑스가 승리하게 된 거야. 진짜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대회였고 롤드컵 역사상 최고의 결승전 중 하나라고 생각되었어. 소년 만화스러운 이? 딱 북산 엔딩 날 것 같은 디알엑스가 그냥 우승을 해버린 거야. 만화도 드라마도 이렇게 쓰면 욕먹는다고. 그 누가 생각했겠어? 이십일 년도 디펜딩 챔피언인 이디지를 꺾고 티원을 삼 대 영으로 서버 결승전에서 이긴 엘씨케이 일 시드 젠지를 꺾고 스프링 전승 우승을 했던 티원을 꺾고 바닥부터 올라온 디알엑스가 이십이 년도 우승을 했다? 이게 말이 돼? 안 되니까 이게 결승전을 보면서 데프트가 울 때 나도 울더라고. 선수 생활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니고 몇 년을 했는데 드디어 우승했잖아. 정말 기억에 남는 팀으로 영원히 기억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면서 눈물이 나더라고. 대회에서 이기는 사람이 있다면 반대로 지는 사람도 있어야지. 이번 롤드컵으로 누구는 웃었지만 누구는 울어야 했던 경기야. 특히 가장 아쉬워 보였던 선수는 케리아거든. 패배하면서 손을 떨면서 우는 모습을 보니까 좀 짠하더라고. 그러고 보니 이번 결승이 케리아한테 큰 의미긴 해. 케리아의 전 소속팀이 디알엑스였고 베릴 상대로 롤드컵에 세 번 연속으로 패배하고 데프트를 롤드컵에 우승시키고 싶어했던 것을 상대팀으로 이루어지게 만들었으니 좀 현타가 왔을 거야. 그리고 결승까지 가는데 얼마나 힘들었겠어. 이번 대회에서 놀라웠던 건 베릴과 제카야. 베릴은 넓은 챔프폭으로 밴 픽의 유리함을 가져왔고 어그로를 받으면서 스킬을 빼는 역할이 좋았어. 마치 앞을 미리 내다보는 플레이가 좋았던 것 같아. 그리고 판단이 빨라서 오더를 잘 내리는 게 정말 개쩐다. 이걸로 승리를 기여한 적이 여러 번 있거든. 역시 롤도사는 롤도사야. 응? 이제는 롤 신선으로 불리더라고. 아, 롤드컵 우승 쉽네. 나는 이번 롤드컵에서 가장 활약을 많이 한 선수를 고른다면 바로 제카 선수라고 생각해. 제카가 대단한 게 엄청난 순발력으로 스킬을 피하고 그 사이에 킬을 꽂아 넣는 게 진짜 말이 안 되더라. 강팀 상대로도 저러니까 놀라워. 그리고 이번 대회에서 가장 의미 깊은 사람은 역시나 데프트겠지. 데프트. 아이, 사진 잘못 들고 왔네. 이분이야 이분. 어, 디펜딩 챔피언인 이디지 상대로 승리하면서 팔 강전이 끝나고 데프트와의 인터뷰가 진행되었거든. 데프트는 나이가 많다 보니 언제든 은퇴할 수 있는 선수야. 그리고 아직 우승컵을 들어본 적이 없다 보니 이번 롤드컵이 정말 본인한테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었거든. 그리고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데프트의 생일과 겹치다 보니 이번 대회는 데프트한테 더욱더 뜻깊은 무언가가 아닐까 싶어. 그래서 이번 디알엑스는 우승 기념으로 미국 여행을 다녀오기로 결정했다고 해. 아, 한 명 빼고 베릴은 뽑기해야 한다고 혼자서 귀국했더라. 원신이 워낙 갓게임이네. 그치? 내가 티원 팬이자 페이커 팬이긴 한데 디알엑스가 모든 역경을 뚫고 결승까지 올라오니까 이 마음속 한켠에는 디알엑스가 우승해도 축하해줄 마음은 있었거든. 진짜로 디알엑스가 우승할 줄이야. 데프트가 계속하던 말, 꺾이지 않는 마음. 억제기로 억까를 당하기도 했고 바론 스틸을 세 번이나 당했지만 그런 힘든 걸 모두 극복하고 우승한 DRX 정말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한 가지 인정 못하는 게 있어요. 디알엑스가 우승한 건 기적이라고 말을 하지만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강한 팀이 이기는 게 아니라 이기는 팀이 강한 거죠. 기적 때문이 아니라 디알엑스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롤드컵을 우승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힘들 때 디알엑스처럼 마음이 꺾이지 않도록 합시다. 오케이, 채채. 뭐? 살짝 해도 돼. 니은 니은.